자, 오늘은 특강 두 번째 오백 일 특강 이입니다. 이 이인데 연월명리 음양배 명리에서 이제 어제는 오 번까지 했고 육 번 일간이 무거는 일간이 뿌리가 없으면 일지에서 투출한 것으로 태극점이 이동됩니다. 그래서 일주가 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시주가 연월주와 합주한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일간의 합극, 충극, 상극을 따진다. 그리고 일지가 진술충미 고의 역할이 어떤 역할인지를 본다. 그 다음에 일시, 연월 일시지에서 형충합천하는 사이에 낀 주가 어떤 주인가 육친상으로 아니면 사이주로 어떤 주인지를 봅니다. 그리고 일지와 합이 많든지 충이 많든지 혹은 형충 천파가 많은가를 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응? 이걸 따져야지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예를 들면은, 자, 사주가 임신, 임신의 갑진의 기미의 경오입니다. 여자고 서른네 살입니다. 자, 임신, 갑진, 기미, 경오예요. 임신, 갑진, 기미, 경오. 그러면 자, 일 번으로 먼저 일 번에서 뭐예요? 일간이 기토입니다. 기토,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기토입니다. 그 다음에 미가 뭐예요? 고면서, 고면서 양인이에요. 양인. 근데 각기합합니다. 그러면 어, 합극, 합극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각기합하면은 미가 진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건 즉 뭐냐면은 갑진이 이게, 이게 고가 남자고예요. 남자고. 관살고니까 관살고인데 남자고인데 기미가 진으로 들어가면 남자와 합궁하는 거예요. 섹스하는 건데 갑극기 하니까 억압된 상태거나 혹은 갑관재를 대가로 받고 몸을 파는 거죠. 그런데 이게 갑진은 뭐예요? 임신이 뭐예요? 임 플러스 신이 이게 술주자거든요. 신자진 해가지고 이게 술을 마시는 손님이고 임신 플러스 갑진이 주점입니다. 주점에 온 손님을 기미가 접대하는 거예요. 갑진이 재성이잖아요. 그러면 갑진이 그날 하루에 기미를 사는 겁니다. 돈을 주고 갑관재를 주고. 그래서 이 여자는 매춘한다 혹은 주점의 종업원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경우가 사실은 상관패인이거든요. 상관패인이면 기미가 좋아져야 되는데 미중에서 투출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응? 그 다음에 이게 상관패인이지만 신자진한 자가 자미천 좌우충에서 상관패인을 상쇄시키니까 이 사람은 등급이 낮아져 가지고 몸으로 육체노동을 하는데 이게 미가 뭐예요? 미가 유, 체력이잖아요. 근데 미가 뭐예요? 하체니까 미구, 아랫도리, 자기 음부로 육체노동을 해서 갑진을 상대해서 돈을 받으니까 술집 종업원이고 매춘 혹은 뭐 매춘이죠. 아니면 노래방 같은 보도방 같은 데서 자기 출연해가지고 필요하면 얼마 주세요 해가지고 나가서 같이 섹스를 해주는 그런 게 직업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제 격국용신 신강력이 뭔 필요 있어요? 그냥 보면 돼. 어? 격국은 월을 기준으로 해서 보는데 일주와 그거 안 맞습니다. 연이 훨씬 더 중요해요, 월보다. 연은 격국은 전혀 연에 대해서 연주에 대해서 얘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공부는 버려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특강을 마치고 이런 방식으로 제가 계속 사주를 설명할 것입니다. 기대하십시오. 이상입니다.